MOS Expert 모의고사 1회차 7번 문제입니다. 문제가 한 문제네요. 이게 이제 기본 작업하고 확인 작업할 땐 하나에 막 5개, 4개, 뭐 6개씩 심지어는 이렇게 문제가 있었지만 실제 모의고사 보실 때는 한 문제당 한두 문제의 내부 문제밖에, 세부 문제밖에 없어요. 한두 문제, 많으면 세 문제. 물론 이제 피벗에서는 뭐 네 문제까지 나올 수도 있겠죠. 어쨌든 이렇게 한 문제 나오면 thank you죠, thank you. 문제 보시면 반복 계산되고 최대 반복 횟수가 30이 되도록 설정하시오. 이런 문제는 절대 틀리면 안 돼요. 일단 반복 계산 그리고 최대 반복 횟수라고 하는 말이 나오면 무조건 어디로 가면 되느냐? 파일이라고 하는 메뉴에 옵션 들어가서 수식으로 갑니다. 자, 다시 한번 파일이라고 하는 메뉴에서 밑으로 내려가서 옵션 들어가서 나오는 창에서 수식으로 갑니다. 그러면 오른쪽 부분에 상단 반복 계산 사용이라고 하는 창이 있죠. 이걸 체크를 해 주시고 반복 횟수를 30으로 입력한 다음에 확인만 눌러 주시면 이번 문제는 끝나는 거예요. 어렵지 않죠? 자, 그래서 반복 계산 얘기가 나오면 더 읽지 말고 일단 먼저 파일에서 옵션에서 수식으로 들어간 다음에 문제를 확인하셔도 늦지 않습니다. 7번은 여기까지 할게요.